안녕하세요. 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저는 국립국어원 온라인 가나다에서 국민들의 국어 궁금증을 풀어드리고 있는 상담연구원 이수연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오 강에서는 다른 의미, 다른 표현 첫째 시간 진행하겠습니다. 의미가 다르면 표현이 달라지겠죠. 아, 의미가 헷갈릴 때 반대말 생각하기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시청자 궁금증으로 시작해볼까요? 운동 영상을 보니 허리가 얇다라고 표현하는데 누군가 가늘다라고 해야 한다는 답을 달았더군요. 그런데 댓글에 요즘은 얇다라고 표현하니 그렇게 바뀌는 게 맞지 않느냐고 하는데 하고 줄임표를 점점점점 쓰셨어요. 반대말 생각해 볼게요. 가늘다의 반대말은 네, 굵다입니다. 굵기를 나타낼 땐 가늘다, 굵다를 씁니다. 가늘다는 물체의 지름이 보통의 경우에 미치지 못하고 짧다. 굵다는 물체의 지름이 보통의 경우를 넘어 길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얇다의 반대는 네, 두껍다이죠. 그래서 두께를 나타낼 때는 얇다, 두껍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얇다는 두께가 두껍지 않다. 두껍다는 두께가 보통의 정도보다 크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헷갈리는 건데요. 너랑 나랑은 완전히 틀려 이렇게 표현을 하면 틀리다 아니라 다르다지 이렇게 수정하시곤 하잖아요. 이렇게 다르다 틀리다 많이 헷갈려서 쓰거든요. 다르다의 반대말은 네, 같다. 틀리다의 반대말은 맞다입니다. 그래서 다르다, 같다, 틀리다, 맞다를 생각하시면 잘 쓰실 수 있겠죠? 뜻 한번 보겠습니다. 다르다는 비교가 되는 두 대상이 서로 같지 않다. 틀리다는 셈이나 사실 따위가 그르게 되거나 어긋나다. 이런 의미입니다. 격상 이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격상의 반대말은 격하입니다. 그러니까 격상과 격하는 반대 의미로 둘 다 같은 문맥에서 쓰일 수 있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격상의 뜻 보겠습니다. 자격이나 등급, 지위 따위의 격이 높아짐 또는 그것을 높임. 그래서 어떻게 쓰이냐면요. 지위가 사장으로 격상되다. 지위가 이사로 격상하면 그에 따르는 권한과 책임도 커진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일월 감염병 위기 경보 단계가 경계로 격상되다. 이런 표현. 격상은 격이 높아질 때, 음, 품격이 높아질 때, 이럴 때 쓰일 때가 적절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문맥은 조금 더 나은 표현이라고 한다면 경계로 강화되다, 경계로 상향 조정되다 이런 표현 생각하시고 쓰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감소, 증가 외에도 반대 뜻을 나타내는 말은 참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문서들을 보면 플러스 쪽, 더해지는 쪽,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는 흔히 그냥 증가, 증가하다로 거의 쓰시고, 마이너스 쪽, 덜해지는 쪽, 아래쪽은 흔히 감소, 감소하다로 많이 쓰세요. 하지만 이런 방향성이 있는 단어들은요, 증가, 감소 외에도 여러 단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문맥에 맞게 여러 단어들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부담 감소, 부담 증가도 쓰실 수는 있지만 문맥에 따라서 부담 경감, 부담 가중 이렇게 표현하실 수도 있죠. 그리고 매연 감소 말고요, 매연 저감 이렇게 쓰실 수도 있어요. 또 예산 감소 말고 예산 축소로도 쓰실 수 있고요. 소득 증가 말고 증대 어떠세요? 또 빈부격차 증가 말고 또 문맥에 따라서는 심화를 써주면 조금 더 효과적인 문맥이 있잖아요. 그럼 빈부격차 심화. 또 수출 증가, 증대로 쓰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이제 마이너스 쪽, 감소 쪽 단어 쓰실 수 있는 거 한번 나열해 드릴게요. 감소, 줄다, 줄이다, 낮추다, 저감 또는 축소, 줄어들다, 경감, 약화, 완화, 둔화 이런 단어 쓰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반대로 플러스 쪽, 증가하는 거요, 올라가는 거. 그럴 때는 증가, 증대 또는 늘다, 늘리다, 높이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확대, 커지다, 가중, 강화, 심화, 격화, 가속화 이런 단어를 쓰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 반대말 생각하면서 풍부한 어휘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비율과 비중을 좀 구별하려고 합니다. 비율과 비중은 동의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호응하는 말들도 좀 달라요. 비중의 뜻, 다른 것과 비교할 때 차지하는 중요도입니다. 중요도. 그래서 비중이 크다 작다가 가장 전형적이에요. 근데 요즘은 비중이 높다 낮다 이렇게도 많이 쓰시기 때문에 비중이 높다 낮다도 예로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비율은 다른 수나 양에 대한 어떤 수나 양의 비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비율이 낮다, 높다 또는 이번 시험은 객관식 삼십 퍼센트, 단답형 사십 퍼센트, 서술형 삼십 퍼센트의 비율로 각각 출제되었다. 이렇게 했을 때 전형적이죠. 그러면 표현을 한번 수정해 볼까요? 전체 에너지 소비에서 재생에너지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사십일 점 팔 퍼센트로 그중 목재와 같은 산림연료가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수력 삼 점 칠 퍼센트, 풍력 삼 점 이 퍼센트 순으로 그 비중이 크다.
사실 지금 이 문맥에는요, 비율을 써서 비율이 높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게 정확하고요. 그 다음 이 표현이 다 끝나고 나서 비중이 뭐가 제일 크다 이렇게 표현하실 때는 비중을 쓰실 수도 있겠죠. 비율과 비중 잘 구별해서 쓰실 수 있겠죠. 그 다음 의미는 겹칠 수도 있습니다. 겹치는 의미에 너무 민감해서 이걸 어떻게 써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박수를 치다 한번 시범을 보여봐. 낙엽이 떨어진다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상 이 박수라는 명사에 이미 치다가 들어가 있거든요. 기쁨, 찬성, 환영을 나타내거나 장단을 맞추려고 두 손뼉을 마주침, 치다의 뜻이 있어요. 그리고 명사 시범에도 보이다가 들어가 있어요. 모범을 보임 이런 뜻이거든요. 그 다음 낙엽에도 떨어지다가 있어요. 나뭇잎이 떨어짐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우리말은 한자어와 고유어가 같이 쓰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한자어는 한자어대로 나타내고 또 고유어 수를 표현하다 보니까 의미 겹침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물론 박수하다, 시범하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동사로 있어요. 하지만 어, 박수 치세요가 아니라 박수하세요 조금 어색하실 수도 있잖아요. 자연스럽지 않고 선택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의미 겹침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피동의 뜻이 겹치고 사동의 뜻이 겹쳤다. 이런 표현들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이런 것들은 모두 좀 지양하고 간결한 방향으로 쓰시면 좋겠습니다. 피동의 겹침의 대표적인 것은요. 그렇게 보여지다, 그렇게 발견되어지다. 좀 이상하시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이상하다 생각해서 사실상 비교적 많이 개선됐어요. 이거는 그냥 보이다, 발견되다 이렇게 쓰십니다. 이렇게 쓰시게 되는 거는 아마도 좀 말을 좀 늘려서 심리적인 여유를 두려는 그런 의도인 것 같지만 겹치는 의미이니까 또 보이다, 발견되다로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봐야 될 거는 사동 겹침이거든요. 무엇을 완화시키다, 향상시키다, 충족시키다, 확장시키다 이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표현을 하게 되는 의도를 좀 곰곰 생각해 보면 뭔가 좀 시키다를 쓰면 강력한 느낌을 주잖아요. 그래서 좀 강력하게 표현하고 싶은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이미 완화, 향상, 충족, 확장에는 사동의 뜻을 지니고 있어요. 뭐뭐하게 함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뒤에 그냥 바로 하다를 붙이시면 되고요.
사동의 뜻을 더하는 시키다를 붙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 요즘은 접미사 화가 붙고 그 뒤에 이제 접미사가 붙는 표현들을 많이 쓰거든요. 이럴 때 우리가 기계화 시키다, 뭐 대중화 시키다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요. 화가 이미 그렇게 만들거나 됨 이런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화가 붙을 경우는 무조건 하다 붙이시면 돼요. 기계화하다, 대중화하다, 도시화하다, 자동화하다, 전문화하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저에게 참 질문 많이 하시는 건데요. 대하다, 관하다 워낙 많이 쓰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둘이 똑같은 단어는 아닌 것 같은데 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 둘의 차이가 뭐냐 하는 것들을 궁금해하세요. 그런데 이미 둘이 구별이 잘 안 된다는 거는요, 문맥에서 별 차이 없이 쓰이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무엇에 대한, 무엇에 관한의 대하다와 관하다는 각각 대상이나 상대로 삼다, 말하거나 생각하는 대상으로 하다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즉, 대상으로 삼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의미 차이가 크지가 않지요. 무엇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나 무엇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다 들어보셨고 다 쓰고 있잖아요. 하지만 대하다와 관하다가 동의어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변별되는 부분도 있어요. 이웃에 대한 관심, 이거 관심의 대상이잖아요. 이럴 때는 관한보다는 대한이 자연스럽죠. 이렇게 대한이 자연스러운 것은 마주 향하여 있다라는 대하다의 기본 의미와 관련 지을 수 있는 경우로 보여요. 그러니까 너에 대한 사랑이라고 하지 너에 관한 사랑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이런 걸 참고하실 수 있죠. 한편 좀 포괄적이라면, 즉 범위가 넓다면 실업 대책에 관한 글, 그러니까 글의 주제가 되는 대상 같은 경우 있죠. 이럴 때는 관한이 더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오 강 다른 의미, 다른 표현 첫째 시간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여러 단어들이 있고 또 의미도 다 다르죠? 우리 문맥에 맞는 정확한 단어를 쓰기로 해요. 우리 다음 강에서 또 한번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평생학교.